할렐루야. 4월 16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6장 14절에서 7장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종교개혁의 5대 정신 가운데 솔라 그라시아가 있습니다. 오직 은혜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우리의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이 완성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오늘 6장 14절에서 27절 말씀은 모세와 아론의 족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르우벤과 시므온 족속의 족보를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은 장자인 르우벤 지파의 후손이 아닙니다. 차남인 시므온 지파의 후손도 아니죠. 그들은 레위 지파의 후손들이었습니다. 레위 자손의 아므람과 요게벳에게서 모세와 아론이 나왔습니다. 언어에 탁월한 능력이 있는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그들은 쓰임받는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들의 가문이 좋아서 능력이 출중해서 쓰임받은 것이 아닙니다. 머리가 좋아서 쓰임받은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은 선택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은 쓰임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쓰임받는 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또는 우리의 훌륭한 인간적인 조건으로 쓰임받는 것이 아닙니다. 솔라 그라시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 은혜이고 순간순간 인도해 주심이 은혜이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쓰임받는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또 한 가지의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호칭입니다. 오늘 말씀 6장 26절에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라고 말씀하고 있죠. 7장 4절에 내 군대, 내 백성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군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의 군대를 인도하여 내라고 지금 명령하고 계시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군대로 부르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의 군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싸우는 하나님의 군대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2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자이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애굽을 향해 걸어가야 합니다. 바로를 직면해야 합니다. 당시 애굽은 세상의 중심이었습니다. 큰 세력이었습니다. 그 세력 앞에, 그 중심 앞에 서야만 하는 모세와 아론. 애굽 앞에 서 있는 모세와 아론은 곧 세상 앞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애굽 앞에 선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9절입니다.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다 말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그 말씀 위에 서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전하는 복된 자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른 바를 다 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돕는 자들을 붙여주십니다. 모세가 입이 둔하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돕는 자가 있음을 알려주셨죠. 아론을 붙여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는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미 돕는 자들을 허락하셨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다른 성도님들, 그리고 여러분의 아내, 남편, 자녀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동역자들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돕는 보혜사 성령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우둔한 입을 주장하사 담대히 선포하게 하실 것입니다. 지혜의 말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성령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말하기만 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7장 4절 말씀입니다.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그 열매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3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표징과 이적을 나타내십니다. 또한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그 말씀대로 행하심으로 하나님은 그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그 놀라운 일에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군대로 삼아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귀하게 사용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귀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능력이 많아서 쓰임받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이 많아서 쓰임받는 것도 아닙니다. 연약해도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왜 이 말씀을 기록했을까요? 그들은 나이가 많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순종하면 모세와 아론처럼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사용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받음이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 은혜로 인하여 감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걸어온 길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 있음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길을 믿음으로 걸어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 은혜를 기억하시고 기쁨으로 사역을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